안녕하세요. 세실플라워 조윤주입니다. 오늘은 스칸디아모스를 이용한 화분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는 스칸디아모스, 그 다음에 화분 두 가지이고요. 오늘 이 스칸디아모스는 천연 이끼로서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는 나라에서 나오는 천연 이끼입니다. 요게 지금 천연 이끼 색깔이고요. 나머지는 약간의 염색을 한 상태입니다. 이거는 일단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는 순록도 먹는 이끼라 해서 순록 이끼라고도 합니다. 자, 일단 요 모스를 여기다 담기 전에 불순물을 먼저 제거해 주어야 되는데요. 안에 보면 가지라든가 약간 마른 잎들 그런 것들을 다 골고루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요 블랙은 제가 시간 관계상 먼저 조금 이렇게 제거를 해봤고요. 한쪽 편에 색깔별로 이렇게 말아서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요 보라색을 넣을 건데요. 요 보라색도 안에 이런 가지라든가 이파리를 제거해 주셔서 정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는데요. 또 이렇게 말아서 모양을 내기 위해서 안에 넣어보겠습니다. 스칸디아 모스는요, 일단 공기 중에 미세먼지를 먹기 때문에 집안의 공기 정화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가습 역할, 제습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집안의 인테리어 소품으로 되게 요새 많이 쓰고 있습니다. 특히 또 색깔도 다양하고 예뻐서 요새는 벽장식에, 벽면 장식에 보면 의외로 큰 건물에 이렇게 장식해 놓은 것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지금 보라색하고 검정을 이용해서 모양을 만들어 볼 거고요. 자, 조금 모자란 부분 더 채워보겠습니다. 특별히 따로 이거는 이렇게 만든 다음에 분무기를 뿌리면 안 돼요. 이걸 분무기를 뿌리고 나중에 이게 습기가 다 날아가고 나면요, 모스가 딱딱해져서 모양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자기가 공기 중에 습도를 먹고 알아서 딱딱해졌다가 다시 또 부드러워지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얼마나 푹신한지를 보시려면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마치 스폰지처럼 이렇게 푹신푹신하거든요. 근데 이게 습도가 40% 이상 아래로 떨어지면 딱딱해진답니다. 이렇게 해서 제거해서 이렇게 해놓으시면 이런 거는 아이들 방에 놔주셔도 예쁘고, 그 다음에 책상 위에다 올려놓으셔도, 이렇게 해서 모양을 약간 잡아서요. 이 안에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번엔 그린색을 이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정말 싱그러워 보이고 너무 예뻐 보이죠? 전체적인 색감을 주어서 요새는 아이들이 캔버스 같은 데나 아니면 스케치북 두꺼운데 하드보드지 같은 데 그림을 그려서 요거를 붙여가지고 벽면 장식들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요거를 이용해서 DIY 작품들을 많이 만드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그냥 선물해 주시면 집에서들 공기 정화도 되고 해서 많이들 요새 이용하시는 식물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나란히 놓으셔도 좋고 각자 자기 방에 필요한 부분에다가 해놓고 물을 주시지 말고 습도 조절을 해주시면 이 이끼가 천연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